신이 나. 정말 신이 나. 아니야.
전화번호 받고 마무리하겠습니다. 010
보내시는 집 몇 개 있으세요? 보내시는 거죠?
6312 6311 7877
응? 너 감자인지 모르지, 이제.
감자인데?
감자. 야미. 아, 이번에 힘들어서 살려 빠져왔으면 좋겠네.
이게 뭐지 이게?
비엣제.
비제 비제.
저 비행기는 뭐 저렇게 파란? 다낭. Oh yeah. 어? 다낭 다낭. 어, 여기서 배운 거 같아. 아, 심카드 20, 20. 2번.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또 비행기 연착돼가지고 좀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 들고요.
알아다.
따라다라따라. 이렇게 생겨가지고 열로 엄마 방으로 열로.
야, 얘들아 빨리 샌드위치 먹게. 야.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찍었어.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왜 벗고 있어?
한번 들어가 보자. 일단 이거 들어. 어떻게 우산에 산 알아?
어?
우산에 산 알아?
아야.
산 없는 게 나을 것
어제 아까 우리가 위에 봤던 데가 여기 아니고 저 건너편 거기였지.
어.
자기 횡단보도 찾아간 거야?
어.
횡단보도 있어?
저 횡단보도 있더라?
<laughs>
어, 나 이런 데서 커피.
와, 이거 진짜.
그 내가 아까
우와.
하면 돼. 걔네들이 알아서 또 피하니까 먼저 건너면 돼.
여기 되게 높다 이게?
어?
뭐야? 조그만한 식당 뭐야?
새들이 저 저거 뭐야?
새 집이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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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새 집이다, 새 집. 새 집이다.
오. 비둘기 하우스. 아, 진짜 좀.
이거 같아, 자기야. 해운대 해변.
<laughs> 아니 지금
그니까 사진만 보면 완전 해운대.
바구니도 이거 팔 거야?
배고 바구니도 이건 거 같아. 민주가 안에 바지 있지? 그리고 저 왜냐면 이렇게 앉아있거든.
어.
그 목도리 가리면 외국스러워.
어디야?
그러니까 확실히 관광지스럽네.
오.
이거 뭔가 아빠 마음에 들어.
아, 그래?
멋있어.
우와, 모과 같은데? <laughs> 아, 자몽.
자몽.
우와.
아, 여기 이렇게. 이거 파는 거야? 이거?
아, 얼마야?
아. 뭐야 이거?
이것도 과일이거든. 뭐지? 찍어야 돼?
봐주시면 되는데 요 산이 자, 우리 대리석산입니다. 지금 가시면서 대리석으로 만든 거 많이 보이시죠?
민주야, 민주 자기는 저기서
아. 아니?
그냥 저 지도.
지도? 아.
아이고, 좀 사선이다, 계단이.
가족, 야 가족, 할아버지, 할머니.
우와. 이게 그 12지신인가 보다.
뭔가 손이 있는 거야? 아니, 아니구나, 아니구나.
손, 손, 손. 손, 손. 오.
지옥? 돼지.
돼지.
오씨.
좀 조심해라.
<laughs> 경험담.
약간 여기 계단도 약간 사실. 물 떨어진다 조심.
향냄새.
태국이나 베트남은 불교 문화야.
향냄새 엄청 난다.
다 불교 문화니까. 이게 다 암각해서 한 거야, 그냥. 이거 집어넣은 게 아니고.
아,
아, 이건 집어넣었다.
혓바닥 대박대. 와. 여기가 지옥. 오, 오, 위험, 위험. 여기 내려가는 길이. 아, 우와. 진짜 지옥이다.
그냥? 자기야, 자기야, 야, 그 아저씨.
어, 진짜? 근데 뭔가 그렇게 말하니까 웃긴데?
어.
혼자 자기, 우와.
혼자 천국 갔어. 아, 여기, 아. 어머. 아, 이건 뭐야?
나올 수도 있어.
엄마 들어가 봐.
오, 여기 막 무서워 보인다. 어, 엄마.
엄마 조심해라잉.
엄마 치마 잡고 다녀.
치마 잡아놔.
아니, 아니, 아니야. 치마가 문제가 아니야. 야, 근데 여기 저 계속 내려가도 무서워.
와, 여기 진짜 무섭다.
아까 계단을 못 내려오는구나.
응?
어? 계단을 못 내려와. 아, 저 내려갔다 올라오면 안 돼. 보다 네가 올라가 내려.
여기가 지옥이야, 맞아?
어, 여기가 지옥이라고 그랬어.
나 한번 가봐.
어.
길이 엄청 굽이굽이 돼 있네. 오씨.
먼저 가볼게요.
어, 차가워.
동굴 있어.
어, 뭐야? 오씨.
와, 씨, 깜짝 놀랐어. 와, 위에 지금 깜짝 놀랐어.
어, 왜 위에 뭐 있어? 이게 끝이야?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어,
뭐야, 여긴 뭐야? 에? 뭐야, 이거?
여기는 뭐야?
없어. 있어?
야, 거기 길 있어?
어, 길이 있는데?
있어, 뭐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가는 건가 본데?
어, 뭐가. 맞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돌아가는 거야.
아.
천정이 뚫려 있는 거 봐, 이거. 근데 여기는 종유석이 없다.
그러게. 길이 있어.
영화 보신 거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들어오셨어요. 지옥의 묵시록, 우리 플래툰 그런 느낌.
아마존 같다. 아마존.
네, 제 말씀 들으면서 이제 주변 보 대명사 사람을 위해서 농사를 계속 지어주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 여기 대표하는 동물이에요.
바구니 중에서도
눈노래 나래요.
막 한국이니? 막 이러면서.
내내이다 없겠어.
빨리 빨리. 힘내라 힘. 힘내라 힘내라 힘. 양사 빨리 빨리. 양사. 아싸.
아싸!
아싸. 엎아치라.
아싸!
양사. 양사. 양사.
신기하다.
우연히 도서관이 있었지 내 모습을. 분위기 좋습니다. 조금만 더 갑시다.
어이 어이 좋아 좋아. 헤이 헤이. 이게 착해서 하는데 엄청 착해요. 우리가 보기가 엄청 좋아하고. 제가 아까 얘기했을 때, 야, 우리의 자식들이다. 근데 막상 보면 다 할아버지 아저씨 괜찮아요. 여기가 제일 분위기 안 좋은 데가 하노이. 하노이를 엄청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게 와, 느낌이 달라. 왜 뒤돌아봐. 저 뒤에 봐봐. 와, 오토바이 부려.
오.
그래서 도시에 수박이 많이 나온다는 거야.
시골.
시장, 시장.
아, 맞아, 시장.
네, 시작 맞습니다. 아, 좋네요.
와, 당근이랑 배, 원래
양파. 팽이버섯도 있어.
똑같은데? <laughs> 진짜 똑같은데? 고수다. 고수다. 고수? 고수 이거는 고수를 막 하구나.
부자도 있어?
고가 고수잖아. 왜 학생님의 민주야.
근데 지금 드리는 이유가 뭐냐? 이게 자 과즙이나 뭐 묻는 것도 별로 꽃입니다. 연꽃. 네네. 사실 논의는 고엽제 때문에 유명해졌죠. 근데 저희 그 뭐야 은사님들 여기 참석하셨고.
고양이. 갑니다.
생지.
예쁘다.
부엉이 부엉이.
막 뭐 물고기 물고기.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진봉수 진봉수. 어, 예쁘다.
다 이렇게 이거를 발라갖고 이제 도자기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천 같아.
잘 조심하시고.
소리가 나잖아. 철길 소리가 나잖아. 철길 소리, 철길. 시클로라고 이거 타는 것도 되게 현장 옵션 많아. 시클로.
우와. 헉, 재밌겠다.
그래서 이제 지금 얘가 제가 오면서 이제 여기가 네.
전체적으로 다 걸어온 모든 길이 다 예뻐.
약간 아이.
원수?
사람?
민주야, 들어오니까 느낌이 달라.
응. 어, 여기 진짜 교토 같아.
그러니까 약간 딱 이게 딱 이것만 해야 돼.
여기 그 이라시야마 거기 그쪽인가?
어.
더 오고 싶어.
그냥 여기서 하면 와서 그냥 하루 밥 먹고 커피 마시고 그냥 한 바퀴 계속 돌고 힘들면 또 앉아서 커피 먹고.
음.
그렇게
그럼 이 가게 구석구석 다 보고 싶어.
호이안을 그렇게 한번 와보고 싶네. 우리가 다낭은 아직 그런 시간이 없어서 그런가 호이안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호이안 이렇게 하면. 그리고 보면서 여기 일본도 보고.
안 보이네. 음.
광주김밥.
공연도 하고 막 그러나 보다.
연유 커피.
간단히 먹고 가자. 어, 간단히. 이거를 야채에다가 뿌리나?
야미.
스프링 롤, 아니 저기. 아, 스프링 롤은 너무 작다.
아니, 여기 말고.
민주가 이거 기술통이었어.
얇은 걸로.
너무 예쁘다.
그래요. 한번 봅시다. 나도 저 구찌 저거 사고 싶어. 구찌 커질까?
안 비싸지? 우리 어디로 나가? 일로 나가자.
그럼, 어. 그 걸어갔다가 올라가도 여기 한 50분이면 가. 10분도 안 걸려.
이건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그래도 어차피 시간이 남으니까 좀 걷다가 가자.
나초 같은 게 있죠? 요것도 이제 하나씩 이렇게 집어서 드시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뭐지?
추베립, 추베립.
이렇게 해서 좀만 더 공을 더 이렇게 가까이 그럼 더 수월하게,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네. <laughs> 올 한해 다들 대박 내셔야죠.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이제 다 넣어놓고, 아, 맞다, 소원 이러고.
그리고 빨리 빌었어야지.
베트남 역사 되게 재밌게 읽었어.
어, 찍어요.
아.
우리 저기 안쪽에요. 저기 안쪽에. 올라 저기 안쪽에.
네, 일단 위에서 개별 사진 이렇게 찍고 하시다가 제가 여기 포토존 돌아가면 다 찍어드릴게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오, 우와.
예, 여기 진짜 멋있어요. 야, 사진 찍으실 때 요령이 있어요.
너무 멋있어.
저 아래쪽에 파도 보이죠? 제가 지금 조금이라도 내려가지고 약간 미끄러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
바나나 튀김?
바나나 튀김은 엄마 꼭 사가지고.
우와.
네, 얼마 안 됐어요.
우와.
어, 누나, 저거 봐봐.
아, 이런 거 다 주면 죽겠지.
와, 귀여워. 라탄 가방 귀여워.
마사지 기계.
오, 이런 것도 있어.
나 이거 자신 있는데.
어떻게? 시즌 안 파나?
어, 선글라스 또 있어.
얘기하는 거지. Hello. Hello.
반지. 우와, 예쁘다. 우와, 이거 뭐야?
준호.
응. 예쁘다.